큰 목소리로 <laughs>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가 책 추천해 주신 책 중에 리더의 조건 책 나눔도 하고 있고, 지금 이주신 사장님이 처음에 풀어주신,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제 풀 내용이죠. 리더의 조건이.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순 사장님께서, 이순 총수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리더라는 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장님, 보스, 이런 오너, 이런 개념하고 또 틀리게 리더라는 게 완전히 다른, 비슷하지만 다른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을 씹어먹어라 <laughs> 라고 하셨는데 꾸준히 읽어야 되는데 반성하겠습니다.
반성이 자리.
<laughs> 네. 제가 리더라는 말을 찾아보니까 어떤 조직이나 단체에서 전체를 이끌어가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리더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계실 거예요. 사장님, 오너, 보스, 어떤 같은 말로 통용되지만 우리가 리더라는 말 자체는 사실 같은 위치에서 있으면서 이 조직에서 우두머리라는 표현보다는 이 조직을 끌어갈 수 있고 안내할 수 있고 가이드할 수 있고 먼저 경험한 것들을 우리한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주네스를 시작하면서 리더의 조건 8가지를 계속 공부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거를 매일 반복하고 딱 6개월 정도만 꾸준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실천한다고 하면 정말 오늘 완벽한 리더가 돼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리더의 조건을 배운 지가 조금 됐거든요. 혹시 매일매일 실천해보신 분? 손? <laughs> 왜 눈을 감으세요? <laughs> 생각해보시는 거죠? 했나 안 했나? <laughs> 네, 저도 적어놓고 사실 계속 봐야지, 해야지 라고 하고 있는데 어떤 그 조건에 매일매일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되짚어보고 오늘부터라도 계속해서 꾸준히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더의 조건 8가지 중에 첫 번째가 혹시 아시는 분? 선물 있어요. 시간 초과. <laughs>
없어요?
제품 애용입니다.
여기 혹시 주네스 말고도 일 전 다른 여러 가지의 사업들을 경험하셨잖아요. 처음이신 분들도 있지만 이게 꼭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어떤 회사나 어떤 조직에 있을 때 특히나 이런 책 같은 경우에는 전체를 다 읽어보지는 못하겠지만 이 회사에 내가 몸담고 있다고 하면 정보를 전달해야 된다고 하면 사실 제품 애용은 필수거든요. 그런데 전 제품을 매달 매달 사용하고 써라 먹어라 이건 아니지만 처음에 내가 이 회사를 알게 됐을 때 제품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섭취하지 못하고 체험이 없다고 하면 누군가한테 전달할 때 사실 영업밖에 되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는 영업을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누군가를 만났을 때 제품 애용에 대해서는 네가 먼저 먹어보고 써보고 경험을 해야 누군가한테 전달할 수 있다라는 전제 조건이 붙는 거잖아요. 그래서 100% 처음에 제품 애용이 꼭 필요하고요. 제품을 같이 체험을 하면서 그럴 때 소비자가 같이 발생을 하죠. 소비자를 구축하는 거죠. 사실 나는 현명한 소비자예요. 내가 어떤 회사에 충성을 다하는 게 아니라 꼭 전사의 유사나나 그 전에 했던 뉴스킨이나 이런 회사에 제가 충성을 하면서 몸담아서 평생을 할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회사들을 옮겨가면서 제가 했던 생각은 사실 그 회사에서 주력하는 계속 밀어주는 상품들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이 유사나에서는 그런 거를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여기에서 몸담고 있으면서 어느 시간을 딱 정해놓지 않고 막 평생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품의 애용보다는 나는 사업자의 마인드고 사업자이기 때문에 제품을 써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생각을 가지고 누군가 전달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그걸 불편해 하더라고요. 나는 사업자도 아니고 내가 뭔가를 할 것도 아닌데 내가 먹어보고 써보기만 하면 안 돼? 그렇게 받아들이니까 굳이 그 사람들한테 사업이며 어떤 강요를 할 게 아니라 내가 먹어봤던 거 써봤던 거를 그들도 그냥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게끔. 좋은 거 너무 많잖아요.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만 사실 합법적인 네트워크가 150개국 정도 있는 150여 개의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들이 주력하는 상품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거기 회사는 안 돼. 우리 회사 것만 먹어야 돼. 써야 돼. 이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은 사실 강요하면 안 되겠죠. 그러다 보면 사업에서도 진전이 앞으로 나아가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소비자는 대략 30명 정도는 구축을 해놔야 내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탄탄히 이 사업을 조금 그래도 계속해서 나갈 수 있는데 힘이 되거든요. 처음부터 사업자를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은 패스, 저 사람은 뭐가 안 돼, 이 사람은 마인드가 안 돼, 이 사람은 돈이 안 돼. 그러다 보면은 이 30명도 사실은 찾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 소비자를 만나면서 이 사람이 써보고 먹어보고 경험했던 것들을 하다 보면 이 사람도 언젠가는 그 사이에 리더십이 생겨서 또 사업적인 마인드로 가져갈 수도 있고 하다 보면 그러면 내가 사업을 하는데 충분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30년.
그리고 세 번째, 1일 1회
STP.
쇼 the plan이라고 사업 설명이죠.
네, 그래.
내가 처음부터 리더였으면 좋겠죠. 그런데 리더가 돼가는 과정에서 내가 이 8가지를 매일매일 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리더가 충분히 되어갈 수 있는 시간을 구축하는 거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 누군가한테 이 주네스에 대해서 제품 한 가지라도 안내하고 전달하고 보상 플랜이라도 풀어보고, 만약 그 대상이 없어 그러면 집에 가서
신랑.
그쵸, 남편이 없는 분도 계시니까 인형 <laughs>
벽 보고 하는 말 하지 마세요, 제발.
강아지한테 보고 하면 돼.
그렇죠. 예. 어떤 대상을 꼭 앉혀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인형이라도 놓고 그 사람이 내 신랑이다 <laughs> 생각을 하고 사업 설명을 해보시면 내가 어느 순간에 그냥 연습했던 것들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과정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집에서 힘들다, 차 안에서라도 한 번씩 해보고 가시면 도움이 되시고요.
음.
저는 이제 차에 있는 시간을 사실 되게 더 편안하게 생각하거든요. 집에 가면 더 불편한 상황인지라. <laughs> 남편이 있는데 그래요. 가지고 <laughs> 집에 가면 불편하기 때문에 차 안에서 한 명이라도 더 카톡 돌리려고 하고, 내 입에서 뭐라도 나오려면 보상 플랜을 사실 완벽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한다는 이 자체가 사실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내가 예상치 못한 질문이 언제든지 날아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기본적인 틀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서 조금 벗어나더라도 대답하는 게 크게 이 사람이 원하는 대답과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연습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 집에서 혼자 하기 싫다 그러면 파트너나 스폰서한테 전화해서 그분들한테 한 번씩 더 풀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STP가 안 돼, 그 STP라는 것 자체가 사업 설명이지만 여기에 자기 my story도 들어가고요. 약 3분 정도 그리고 보상 플랜, 그리고 회사, 제품. 사실 저는 이 회사는 보상 플랜의 매력을 느껴서 지금 이직?
이직.
<laughs> 네.
이동.
이동? <laughs> 하여간 옮긴 거죠. 이쪽으로 온 거죠.
이동.
이직 맞나요?
이직 이직 맞죠?
네.
직업을 바꾼 거잖아.
그렇죠.
근데 직업은 네트워커잖아.
직업은 아니죠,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직이 아니지.
그렇죠. 그런데 어떤 분들 보니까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나 미션에 대해서 꽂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동이지.
근데 지금 주네스 같은 경우에는 저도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게 베푸는 거. 특히 아이들한테 배움을 줄 수 있는 학교를 설립한다는 게 정말 우리 이주진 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저도 그거에 대한 굉장히 큰 메리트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주네스 키즈라는 거, 어떤 회사들은 사실 오너들은 자기 욕심을 부려서 자기 배불린, 앞에서는 그렇죠. 나도 도우면서 한다, 뭐 베풀면서 한다, 뭐 기부한다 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종합적으로 뒤를 봤을 때는 자기 배불리는 데에 급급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떤 그 회사에 대해서 알고 있다, 내가 거기에 몸담고 있다고 하면 보상뿐만 아니라 그 회사가 어떤 미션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철학적인 것 어떤 것인지를 꼭 알고 계시면 좋겠고, 제품은 사실 전 제품을 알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제품을 애용을 하다 보면, 먹다 보면, 쓰다 보면 이 경험치가 여기에서 나오니까 꼭 누군가한테 이 사람이 화장품이 필요한지, 영양제가 필요한지, 다이어트가 필요한지, 사실 날씬한 사람들은 항상 다이어트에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안 그렇거든요.
더 잘해.
다이어트 항상 목말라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결정할 게 아니라 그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얘기 속에서, 대화 속에서 이렇게 파악을 하셔가지고 이 STP를 풀어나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저는 진짜 my story는 사실 크게 생각 안 했거든요. 짧게 하면 좋다. 내가 간단하게 이 회사에서 이 회사로 왜 옮겼는지 그거를 짧게 풀어냈을 때 이 사람이 또 my story에서 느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얘가 거기에서 갔네? 돈 때문에 간 게 아니네? 어떤 내용에 대해서 이 my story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 my story가 긴 것보단 사실 짧게 짧게 하는 게 좋은데 그 my story도 보상에 대한 거, 그리고 회사에 대한 my story, 제품에 대한 my story가 각각의 my story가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제가 어려워하는 건데요. <laughs> 독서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20대 후반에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저는 한 직장을 오래 다닌 편이거든요. 그런데 그 한의원에서 이제 원장님께서 제가 28살 때 그랬나? 자네는 언제 철이 들 건가? 그러길래 제가 30이 넘으면 철이 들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똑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생각은 조금씩 바뀌었지만 그 행동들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디서 바뀌어야 되나, 누군가한테 충고를 듣고 조언을 듣고 그래 내가 그런 행동이 있었어? 내가 그런 말을 했었어? 느끼긴 하지만 쉽게 바꿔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내가 바뀌게 된 계기는 사실 독서 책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리더의 조건 추천해 주셨을 때도 큰 제목만 봤어도 저한테 너무 다 필요한 내용인 거예요. 통찰력, 들어주는 거, 잠재력, 자기 장점을 더 부각시키고 이런 것들이 모든 내용들이 다 나를 위해서 나를 총칭해서 말을 하는 건데 너를 향해서 너 한번 변해보라고 도움 받아보라고 하는 내용들인데 그게 이제 쏙쏙 들어오지 않는 거. 근데 독서는 하다 보면 처음엔 5분, 10분이 어렵겠지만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저도 지금도 힘들지만 5분, 10분 하다 보면 그 시간이 늘어가고 그 안에서 얻어지는 내용들이 있다 보면 이 책에서 오는 감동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내가 혹시라도 이 습관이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책을 통해서 한번 변화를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다섯 번째, 1일 1강. 제가 모든 것들을 다 체험하고 모든 것들을 경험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내가 다 알고 있지 않는데 꼭 주네스 회사의 동영상뿐만 아니라 요즘에 지금 우리 김문성 사장님께서 그 동기부여 영상 오늘 이제 또 다시 막 큰 소리로 남편 들으라고 옆에서 <laughs> 틀어줬는데 왜 막 거기서 막 뭐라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아.
제가 그래서 거기 톡에다 올렸는데 제가 이제 꽂히는 단어만 해가지고 이제 올린 거거든요. 근데 저도 꾸준함이 진짜 어려워요. 근데 여기 그 동기부여 강의 올려주시면 첫 번째가 꾸준함이더라고요. 정말 능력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이 능력을 앞에 어디 나가서 발휘하는 것보다 내가 오늘 한 번 하고 두 번 SP하고 세 번 STP 했을 때, 이 꾸준하게 했을 때 일주일, 이주일, 한 달, 6개월 이 시간이 지났을 때 그게 나도 모르게 나온다는 거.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고 제스처를 하고 어떤 내용을 들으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그 본인만의 방법대로 강의를 하잖아요. 사실 우리가 강의하는 것들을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쉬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그 강의하는 그 모습을 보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장점들이 있겠죠. 근데 그 장점도 사실 다 가지고 계세요. 다 저마다 가지고 계시는데 그 장점들을 내 거화 시키는 거. 내 거, 사실 내 장점 내가 가장 잘 알지 않아요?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가장 크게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내가 나를 알기 때문에 모르면 옆에 물어보세요. 나 장점이 뭐야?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뭔지 나한테 좀 말해줘봐.
참어? <laughs> 제가 잘 참는데요. 잘 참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사실 듣기 싫은 소리를 듣고 싶지 않으니까 안 할 뿐인데 사실 이 강의를 통해서 내가 알지 못했던 이 더 큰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거여서 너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게 사실 현실 점검이에요. 너무 무난한 삶을, 평탄한 삶, 평탄하다? 제 기준에서요. 평탄한 삶을 살다 보니까 이 앞으로 5년 후, 네트워크는 사실 1년 후, 5년 후, 10년 후가 너무 달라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예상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오늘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내 6개월 후가 달라질 거라는 걸 알고 1년 후가 달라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기대감에 하고는 있지만 사실 예상을 못해요. 그런데 우리 강의할 때 보면 저는 특히 느끼는 게 자영업을 했던 분들, 자영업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월급만 받고 생활했던 사람들하고는 마인드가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의 강의하는 걸 보면 앞에 현실 점검이 너무 와닿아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제 안에 제 경험만으로 사실은 누군가한테 전달하다 보면 직장 생활했기 때문에 아시죠? 연봉이라고 해봤자 없어요. 1년에 5만 원, 10만 원 올라요. 5만 원, 10만 원. 근데 자영업은 틀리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갭이 엄청나게 벌어질 수 있는 거라서, 그리고 비수기도 있고 성수기도 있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했던 사람이 자영업을 시도해서 왜 실패를 하느냐? 그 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자꾸 실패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이 강의 속에서 이유가 나오고 원인이 나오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강의를 통해서 꼭 그 사람들의 뭐 내가 이 내용을 어떻게 뭐 파악을 해야 돼 이런 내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물 흘러가듯이 강의를 이렇게 내용을 하시는데 그 강의를 하실 때 앞에는 꼭 현실 점검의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는 경험하지 않았잖아요. 그런 내가 힘들게 살았다 뭐 이런 것들을 그 사람의 삶을 살아본 게 아닌데 강의를 들음으로써 체험한 것처럼 경험한 것처럼 알게 되기 때문에 누군가한테 갔을 때 그 사람의 강의가 정말 도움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매일매일 1강을 하시는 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스폰서링 하기. 사실 제가 유사나에 있을 때 가장 큰 실패의 원인? 첫 번째가 스폰서십이 없었다는 거예요. 스폰서와 거의 소통을 하지 않았어요.
친구였기도 했지만 사실 제가 혼자 스스로 느낀 건 내가 굳이 내가 하면 되는데 왜 이 사람한테 도움을 받아야 돼? 그냥 그는 딱 저보다 먼저 했다는 거 빼고는 사실 제가 더 느끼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먼저 했다는 경험치가 굉장히 큰 거였었잖아요. 그걸 벗어나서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그래도 네가 나보다 조금 더 했으니 알았으니 그 위치에 가 있었겠지라고 거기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그 친구 이상에서 벗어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하는 건 사실 안부 정도 묻는 거? 그러니까 사업 진행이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제가 처음에 이거 주네스를 딱 받아들였을 때 제가 이수연 스폰서님하고 막 통화를 하고 있는데 옆에 장양수 사장님이 그러셨다 하더라고요. 뭔 통화를 이렇게 많이 하냐고. 뭐 이렇게 할 얘기가 많냐고. 근데 매일매일 소통하면 정말 더 할 얘기가 많아져요. 그런데 간만에 통화하잖아요? 나 어떻게 지냈어? 그랬어? 끝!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 그 과정들을 모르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는지 만나서 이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오히려 더 통화할 내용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매일매일 통화하잖아요. 30분, 1시간은 기본인 거예요. 정말 끊어야 빨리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많은 내용들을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을 다음에 만났을 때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까지가 피드백이 나오니까 그 가이드가 나오니까 너무나 저는 큰 도움 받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배운 것을 사실 저는 내가 만약에 파트너 한 명도 없어. 그래도 저는 스폰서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미리 배워두는 거죠. 내가 지금 당장 스폰서가 아니더라도 내 밑에 파트너 한 명도 없더라도 지금 당장 내가 지금 이거를 배워놔야지 누군가 생겼을 때 그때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거죠. 나 생기면 할 거야, 생기면 갈 거야, 생기면 그때 참여할 거야. 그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 준비를 해놔야 그때 가서 파트너가 생겼을 때, 한 명 생겼을 때, 10명 생겼을 때 그만큼의 그릇이 커져가면서 내가 스폰서도 되고 파트너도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가 100% 시스템 참여인데요. 자꾸 비교를 해서 죄송한데 저는 유사나에 있을 때 <laughs> 이 100% 시스템 참여가 우리 알죠? 1박 2일, 그 다음에 홈미팅, 줌미팅, 이 모든 우리 그룹에서 안내하는 모든 시스템에 참여해야 100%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라도 빠지면 내가 죄 짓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수연 스폰서님께서 하시는 말씀, 처음에 누군가를 만나요. 만났을 때 시스템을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벌써 우리 몇 개예요? 서울, 월, 토 있죠? 이제 수요일은 없어질 거니까 월, 토 돌아가죠. 그 다음에 여기 광주에 돌아가죠. 부산 돌아가죠. 줌 미팅 있죠. 홈 미팅 있죠. 각자 개인 미팅 있죠. 이걸 다 참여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 시스템의 100%라고 하는 거는 내가 시스템을 여러 가지 한 5가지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에서 어떤 걸 참여할 수 있습니까? 라고 먼저 물어보신 다음에 만약에 1번과 3번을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걸 참여했을 때 100% 참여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담이 없었어요. 저는. 모든 시스템에 참여하라고 했을 때 저는 진짜 웬만하면 줌 꺼놓고 누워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안 돼. 그게 주네스에서는 저 스스로가 앉아있고 졸려도 보고 있고 그게 저 스스로 좀 대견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100% 시스템 참여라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내가 정한, 내가 꼭 할 수 있다고 정한 그 시스템이에요. 이 광주 시스템이 한 가지만이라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면 여기에 매주 참여하면 100% 참여하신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뭐 죄의식이나 뭐 죄책감 이런 거 가지실 필요 없다는 거죠. 내가 배워가는 시간을 100% 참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 100% 시스템 참여하는 거를 본인 약속이니까. 내가 사실 스폰서님하고 약속하고 와라 가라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강요잖아요. 내 스스로가 지켜갔을 때 가장 자존감이 올라오더라고요. 내가 했어, 해냈어. 그렇게 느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강요하는 거, 강요하는 거 아니죠. 강조하는 거지만 <laughs> 우리 8대는 누구다?
형제라.
그렇죠. 형제라인입니다. 우리 뭐 4, 4, 5, 6, 7대까지 5%로 받긴 받지만 우리 박윤 스폰서님이나 우리 스폰서님들이 가장 빨리 받겠지만 <laughs> 우리 8대는 사실 저는 그렇거든요. 여기 처음에 진짜 왔을 때 그 이수연 스폰서님 집에서 첫 그 셀미팅 했을 때 그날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나는 뭐죠? 김원희 사장님하고 정수미 사장님께서 했던 그 내용들이 그 상황이 그대로 딱 사진처럼 있거든요. 근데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정말 딱 그 느낌이었어요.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강의 앞에서 지금 그게 너무 놀라웠고 그거를 본인 성향은 아니지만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저한테는 크게 감동? <laughs> 감동적으로. 그래서 제가 되게 팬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그날. 근데 형제 라인 자체가 지금 사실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유사나 했던 분들한테 컨택을 했을 때 지금 제 팀이 와 있잖아요. 근데 또 혼자 계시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죠. 근데 그분들이 혼자일 때가 계속 혼자인 게 아니고 사실 너무 의기소침해 있거나 힘들어하거나 그런 게 나는 내 팀 안에 있으니까 좋고 행복하고 그럴 수 있는데 혼자 있거나 멀리 떨어져 있거나 이런 분들을 더 챙김으로써 나 스스로가 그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내가 혼자일 때도 누군가한테 챙김을 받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니까 꼭 형제 라인 잘 챙겨주시고 거기에서 오는 힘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수연 스폰서님께서 풀어준 내용을 그냥 판서로 풀어봤고요. 더 많은 내용들을 안내해드렸어야 되는데 제 지식이 <laughs> 여기까지고요. 제가 리더와 보스의 차이를 좀 적어왔어요. 첫 번째 보스는 여기서 맞추면 선물.
<laughs>
자, 제가
몇 가지인가요?
일단 7가지가 있는데 3번까지는 일단 해볼게요. 3번까지는 보스는 성과를 요구하지만 리더는 함께 만들어간대요. 그런데 두 번째, 보스는 일을 고통스럽게 하지만 리더는 일을 재밌게 즐겁게 한답니다. 그리고 보스는 회사를 키우지만 리더는 누구를 키워요?
사람.
그쵸. 저 여기 처음 <laughs> 여기 와가지고 느끼는 게 정말 사람 키워야 된다. 리더가 돼야 될 텐데. 그리고 <laughs>
<laughs> 자꾸 반성하셔. 독백이 돼.
네 번째가 리더는 명령을 하지만 보스는 대화를 한다.
아니지.
바뀌었어요.
보스가 명령을 하고 리더가
아, 죄송해요. 그래요. 제 머리가 그래요, 지금. 보스는 명령을 하지만 리더는 <laughs> 대화를 한다.
오, 왜 말하고
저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laughs> 이해해주세요. <laughs> 자, 문제. 보스는 단점을 지적하지만 리더는?
장점을 지적하네.
장점을 극대화한다.
제가 이제 선물, 그렇죠!
칭찬한다.
선물 드려야 되니까 정확한 단어로 선택할게요. 지적이 아니라 장점을 칭찬한대요. 네. 저 이게 너무 우리 딱 주네스 미션하고 너무 딱 맞죠. 그 다음 다 풀 거예요. 이제 선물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보스는 내가라고 하지만 리더는 우리라고 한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보스는 결과를 중요시하지만 리더는 과정을 중요시한다라고 합니다.
과정.
우리 모두 보스보다는 리더가 되기 위해서 매일매일 이 8가지를 실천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